상주 전연 시키세요. 전연이 오늘 로또 터졌는데. 아, 맞다. 우리 꼰대 마누라. 어? 그럼 우리 엄마는 씨발 나보다 3살 많은 년이 엄마라고 진짜 너무하네 이거 씨. 아니 완전히 개족보네. 어? 아니, 작은아버지, 나 사람 새끼 아니야. 나 개새끼야. 우리 꼰대야 씨발 막 술만 처먹으면 씨발 막 개였거든? 아니 개 밑에서 개새끼 안 나고 사람 새끼 나오면 씨 이상하잖아. 안 그래? 아이 씨발 진짜 당신 뭔데 나한테 지랄이야. 아 씨발 당신이 뭔데? 그동안에 우리 아버지한테 그 정도로 받아 처먹었으면 씨발 최소한의 우리 집안이 통째로 전년한테 넘어가는 건 막았어야 될 거 아니야. 이 씨발 왜 나한테 지랄이야? 왜 나한테 지랄이야 씨발. 어때 돈벼락 맞은 기분이? 지금 막 씨발 존나 좋아갖고 막 빤스라도 벗고 춤이라도 추고 싶을 텐데 막 어. 슬픈 적색이 쇼하려니까 힘들지 씨발년아. 어. 아 씨발. 아 씨발년 이거 얼마나 좋을까 이거.